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능엄경 변마장 네 번째 단원으로 상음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보이지 않는 감흥을 탐해서 오는 마 그랬어요. 보이지 않는 감흥을 탐하는데 수행자가 마음으로 보이지 않는 감흥을 좋아해서 반복하여 정밀하게 연구하여 보이지 않는 감흥을 탐하게 되면 여귀라는 귀신이 나이가 들어서 변한 마구니가 들어오게 됩니다. 사람들로 하여금 마가든 수행자를 선지식으로, 그래갖고 선지식이 되는 거예요. 자기가 교주가 된다 이 말이라. 선지식으로 알게 하여 신명을 바쳐 공양을 하게 하고 그의 법을 사랑하기를 마치 아교와 같이 아주 마음이 착 붙게 하는 거예요. 갖게 한다. 그래서 그가 부처님의 유리를, 이 상음마에서 들어오는 마구니들은 계율을 파하는 게 특색입니다. 계율을 파 깨뜨리고 몰래 음욕을 행하는 거예요. 몰래 음욕. 그러니까 흔히 사이비 교주들 보면은 음욕을 행하게 하는 교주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거를 잘 알고 그거를 가릴 줄 그게 변마장이잖아요. 마구니를 가릴 줄 알게 하는 그런 변마장이니까 가릴 수 있어야 된다 그랬습니다. 여섯 번째는 적막하고 고요함을 탐해서 오는 마. 수행자가 마음으로 깊은 도리에 들어가기를 좋아해요. 해서 극기하고 자신을 단속을 잘해요. 매우 고생스럽게 정진하면서 매우 적막한 심신계곡을 즐겨. 요새도 뭐 나는 자연인이다 보면은 남자고 여자고 여자들도 가끔 있더라고. 혼자 산속에 들어가서 있는 걸 그렇게 즐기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런 고요함을 탐하면 뭐 그 사람들은 세속이 뭐 여러 가지 그런 자신들의 그런 사정이 있는데, 이 수행자가 그렇게 되면 이거는 대력귀가 든대요. 대력귀라는 나이가 들어 변한 마가 그한테 붙게 된다. 그랬어요. 마가 붙은 수행자는 자신을 의심하는 사람이 있으면 부처님의 유리 외에도 더 힘든 계율을, 그러니까 고행을 시키는 거예요. 그 사람을. 계율을 더 추가해서 지키게 하고, 비구와 제자와 신도들을 욕하고, 그러니까 자기만 계율을 잘 지키는 사람은 다른 사람은 제대로 수행을 안 하는 사람이라고 막 비방하기를 거침없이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렇게 욕을 하고 사람들의 개개인의 비밀을 막 폭로하고 또 미래의 화와 복을 예언하기도 하는데, 이거는 대력귀라는 마가 들어온 것입니다.
그 일곱 번째는 숙명통을 얻기를 탐해서 오는 마라 그랬어요. 숙명통. 우리가 신통력을 탐하면 또 마가 붙는가 봐요. 그래서 수행자가 매우 힘써 정진하여 연구하면서 숙명통 얻기를 탐하면 산림신, 토지신, 성황신, 하천이나 산악의 귀신이 나이가 들어서 마구니로 변하는데 그 마구니가 그에게 붙게 되어서 그는 약초만 먹고 밥을 먹지 않는데요. 이 도가에 수행을 하는 사람 잘못하면 이 마가 붙기가 십상이겠어요. 하루에 참깨나 보리 한 알만 먹고 지내도 마의 힘으로 인해서 살이 찐대요. 그리고 비구와 그의 제자들을 욕하며 어떤 지방에는 보배가 있고 시방의 성현들이 어디에서 수행하는가를 말하기를 좋아하며 음욕을 좋은 것이라고 선전하며 부처님의 계율을 깨뜨리고 오욕, 그러니까 재물도 탐하고 색도 탐하고 또 먹는 거, 이런 잠자는 거, 이 오욕락 있잖아요. 그거를 명예도 탐하고 그렇게 행을 한답니다. 그리고 여덟 번째는 신통력을 얻기를, 이거는 앞에는 일곱 번째는 숙명통이었는데 일곱 번째는 신통력. 신통력 얻기를 탐해서 오는 만데 수행자가 마음으로 신통의 갖가지 변화를 좋아하여 변화의 근본 도리를 연구하면서 신통력을 얻기를 탐하게 되면 천지의 대력귀신, 산, 바다, 바람, 강, 땅의 정령이나 혹은 일체 초목이 오랜 겁을 쌓은 그런 늙은 욕이나 혹은 용의 괴물, 혹은 수명이 다한 신선이 다시 살아서 귀매가 되었거나 혹은 신선이 기한을 마치고 마땅히 죽을 해에 그의 형체가 변환되지 못하자 다른 괴물이 붙은 것이래요. 다른 괴물이 붙은 것들이 나이가 변해서 이제 들어가지고 변해서 그 마구니가 수행자에게 붙게 됩니다. 마가 붙은 수행자는 여러 가지 신통자재함을 보인대요. 그러니까 신통자재를 보인다 그래서 그 사람이 마가 붙은 건지 자세히 살펴봐야 되겠어요. 그죠? 신통자재함을 보이고 사람들에게 불국토를 보게 하고 또 선과 계율을 비방하고 음행을 찬탄한대. 그러니까 음행을 찬탄하면 이거 마구니가 10중 8구 거의 100% 마구니가 붙은 거라고 봐야 됩니다. 음행을 찬탄하고 제자들을 욕하며 사람의 사적인 비밀을 폭로하는 등 아주 거칠게 행동을 한답니다. 그리고 아홉 번째는 깊은 공의 이치를 탐해서 오는 마. 그래서 공의 이치. 그래서 수행자가 삼마지를 닦는 중에 마음으로 멸하는 도리로 들어가기를 좋아하여 멸하는 변화의 성질을 연구하면서 공의 이치를 탐하게 되면 일월, 그러니까 해와 달의 정화에서 떨어져 나온 정기가 금, 옥, 지초, 기린, 봉황, 거북이, 학 등의 몸에 떨어져 갖고 천만 년을 지나도 죽지 않는데요. 그래서 정령이 되어서 이 국도에 출생하여 나이가 들어서 변한 마구니가 수행자에게 붙게 됩니다. 마가 붙은 수행자는 그 모습을 나타내고 없어지는 것이 자유로우며 손에서는 전단향이 나고 대소변은 꿀처럼 달답니다. 아, 그렇구나. 대소변이 꿀처럼 달고 맛있대요. 그러나 그는 역시 계율을 비방한대. 이게 중요한 거예요. 계율을, 부처님 계율을 비방하고 출가하는 사람을 천시해. 그러니까 출가를 반대하겠죠. 당연히 천시하고 무시하고 그런다는 거예요. 그리고 인과가 없다고 설한대. 그래서 단멸론, 인과가 없다는 그런 단멸론을 설합니다. 범부도 성인도 없다고 말하며 그러면서도 몰래 음욕을 행합니다. 탐욕도 행하고 그런 사람이 깊은 공의 이치를 탐해서 오는 마구니인 거예요. 그리고 열 번째는 또 장생불로, 죽지 않는 몸, 장생불로를 탐해서 오는 만데 수행자가 삼마지 중에 장수하기를 원해서 분단생사, 나고 죽는 그런 분단생사를 버리고 보살의 그런 변역생사 있잖아요. 원력으로 오는 그런 변화에서 오는 변역생사를 얻어서 미세한 상으로 상주하기를 바라면 수행자에게 천마가 붙게 돼 있어요. 그런 천마가 붙게 되는데 이 마가 붙은 수행자는 자신이 근원의 부처로서 시방의 중생이 모두 자기의 자식이라고 이야기를 한답니다. 그리고 모든 부처를 자기가 태어나게 했다. 내가 부처를 생하는 사람이라 이렇게 얘기하고 세계를 만들어내는데 이것을 자연스럽게 된 것이지 수행을 통해서 얻은 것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이런 10가지 상음의 마는 모두 외부에서 들어오는 천마입니다. 천마로서 중요한 것은 마가 붙은 수행자가 자신에게 마가 들어온 줄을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자신이 진짜 자기의 힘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깨닫지 못한다는 것이다. 수행자는 당연히 열심히 수행하여 진정한 가의를 얻으려고 불가를 얻으려고 했지만 그의 마음속에 탐하고 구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이러한 마가 그 틈을 타고 들어온 것입니다. 신통을 탐하고 지혜를 탐하고 또 장수하기를 탐하는 마음을 알아차리지 못했기 때문에 마구니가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선화상인께서 신심명의 말씀을 자주 인용하시는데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차지호리하면, 그러니까 호리에 차이가 있으면 이 말이에요. 차지호리하면 천지가 형격이라 천양지차로 벌어진다. 우리 마음이 약간 미세한 틈만 있어도 천양지차, 우리가 화살을 쏠 때 과녁에서 약간만 어긋나도 과녁하고는 엄청나게 멀어지는 것처럼 차지호리하면 천리가 형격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머리카락 같은 작은 차이가 있어도 나중에는 하늘과 땅의 차이처럼 크게 다른 길을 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마가 들어왔다는 것을 처음에 마음은 진실했지만 간절한 마음으로 열심히 이러한 마가 들어왔다는 것은 마음이 진실했고 간절한 마음으로 열심히 수행을 했는데 그것이 알아차리지 못하는 사이에 미세한 번뇌 망상이 자기도 모르게 끼어들어서 그 틈을 타고 마구니가 들어와서 수행을 망치게 된 것입니다. 우리 수행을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조심스럽고 정밀하게 자신의 마음을 살피고 또 살얼음을 밟는 것처럼 이 길을 가야 되는지 정말로 우리가 경각심을 느껴야 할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상음의 10가지 마에 대해서 말씀하신 후에 다시 한번 정리하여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나나 마땅히 알아야 된다. 이 10가지 마는 말법 시대에 나의 불법 가운데 출가하여 수도하거나 혹은 사람의 몸에 붙거나 혹은 자기 스스로 형체를 드러내거나 하면서 모두 자기가 이미 정변지의 깨달음을 이루었다고 말한다. 그들은 음욕을 찬탄한다 그랬어요. 음욕을 찬탄하고 부처님의 계율을, 율의를 파괴한다. 먼저 악한 마의 스승과 마의 제자는 서로가 서로에게 음욕을 전합니다. 음욕을 전하는데 이와 같은 삿된 정령과 귀매가 그의 마음속에 들어가면 가까이로는 9생, 많기로는 100생을 초과해서 참된 수행자라 하여금 모두 마구니 권속이 되게 한대요. 목숨을 마친 후에는 반드시 마구니의 백성이 되며 바른 지견을 잃고 결국에는 무간지옥에 떨어지게 되어 있다라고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상음의 10가지 마의 공통점이 있어요. 첫째는 마가 붙은 수행자가 자신이 마가 붙은 줄 모른다는 거, 알지 못하고, 둘째는 자신이 이미 부처님과 같은 정변지 깨달음을 얻었다라고 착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셋째는 음욕을 찬탄한다.
그러니까 음행을 하게 하는 거는 그거 마가 붙은 겁니다. 그리고 부처님의 계율을 무너뜨리는 거예요. 계율을 비방하고. 넷째는 목숨을 마치기 전에 반드시 왕난, 국법에 걸리게 돼 있어요. 그래서 왕난에 빠져서 죽게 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목숨을 마친 뒤에는 뭐가 되냐면 마구니 권속이 된다. 마구니 권속이 돼서 무간지옥에 떨어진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이것이 상음마가 들은 사람들의 다섯 가지 특색입니다. 오늘 상음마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불하십시오.